안녕하세요. 검패스 국어의 하지혜 선생입니다. 자, 고졸 검정고시 국어의 OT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국어 공부를 할 때, 예전에는 그래도 교과서 한 권만 공부하면 됐었는데, 이제는 16종의 그 교과서를 다 공부해야 하는가, 굉장히 막막한 심정으로 이 OT를 보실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선생님이 OT 내용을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07년 개정 교과서, 16종 교과서죠. 그러면 그 작품들을 모두 다 공부해야 하는가? 아, 네. 이 강의에는 거의 대부분의 작품이 실려 있습니다. 개정 교과에 있는 작품들을 100% 적용시켰고요. 그 중에서도 선생님이 핵심 개념 완성 강의에는 이제 주요 작품, 가장 빈출되는 작품 위주로 자세하고 꼼꼼하게 그리고 체크포인트를 짚어가면서 강의를 구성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100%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 이제 자, 여기 잠깐 보시면 핵심 개념 완성 강의가 1단계 강의입니다. 이 강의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강의를 반드시 처음에, 왜냐하면 여기서 원리부터 시작해서 개념, 그 다음에 분석까지 다 하는 강의가 바로 요 첫 번째 강의이고요. 이 1단계 강의를 마치고 나면 이 2단계 강의 퍼펙트 총정리, 여기서는 이제 작품이 사실 여기랑 조금 중복되기도 하지만 이제 거의 중복되지 않는 새로운 작품들을 많이 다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이널 적중 모의고사에서는 우리가 지금 그 예전에 그 개정교과 말고 그 전 교육과정에서도 출제가 계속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거에 해당하는 기출문제에 해당하는 문제들 있죠. 그 작품들과 문제들을 선생님이 파이널 모의고사를 만들어서 그 작품들도 같이 해주게 됩니다. 그 예전 교과서, 6차 교과서 있죠. 그 6차 교과서에서 다뤘던 작품들이 사실 7차 교과서로 많이 넘어왔어요. 넘어왔고, 그리고 넘어오지 않은 작품들의 경우에는 선생님이 파이널 모의고사에서 많이 집어넣어 놓고 그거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요 파이널 적중 모의고사까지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하게 되면 전체적인 그 2007 개정 교과와 그리고 지금 2007 개정 교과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 시험 문제가 치러짐에도 불구하고 6차 교육 과정에서 있었던 비문학이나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는 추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파이널 모의고사까지 같이 이렇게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그 기출 문제들을 반드시 풀어보셔야 되고요. 우리가 이 사이트에서 검패스에서 제공하는 기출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반드시 풀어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단시간 체크포인트 강의이기 때문에 어떠한 작품들에 대해서 이게 지금 많은 양의 작품을 단시간 내에 전체 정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냥 막 훑듯이 그냥 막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원리부터 시작해서 체계적으로 제가 강의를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잘 이해할 수 있게끔 강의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그리고 쉽게 설명해요. 선생님이 재밌게 쉽게 설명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충분히 이거를 잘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단시간 체크포인트 강의이고요. 그 다음 수능까지 연계할 수 있는 문제를 보시면 그 문제에 수능형 문제들도 많이 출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출제된 교재에 있는 그런 수능형 문제들까지 같이 다루면서 수능형 문제도 같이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르는 수능까지 연계하는 그 일석이조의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게끔 강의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어 점수를 반드시 올려주는 그런 핵심적인 그런 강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그 집중해서 수업으로 들어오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문제도 꼼꼼하게 풀고 선생님이 매 강마다 과제를 내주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러한 것들도 좀 꼼꼼하게 하면서 같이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하다고 했었던 이 1단계 핵심 개념 완성 강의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원리부터 시작해서 원리, 그 다음에 개념, 분석, 요 순으로 가는데요. 일단 핵심 개념 완성에서 들어가는 것이 이 개정교과서, 국어교과서의 새로운 교과서의 그 흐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구성이 문학이 첫 번째 문학 나오고요. 두 번째 비문학 나오고요. 세 번째 문법, 요 세 가지가 섞여서 교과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문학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것이냐? 현대문학, 우리가 보통 현대시 이렇게 얘기하죠. 시가문학, 현대산문, 소설이라고 하죠. 현대산문. 그 다음에 고전문학, 그리고 시가와 산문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이것들이 16종 교과서에 굉장히 매 교과서마다 나오는 작품들이 있어요. 그게 가장 빈출 작품이겠죠. 제일, 제일 중요한 작품이고요. 그러한 작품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에 많이 나오는, 그동안 기출문제에 많이 나오고 지금도 나오고 있는 그런 작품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작품들을 다 완성할 수 있어요. 많은 작품이 실려 있고 선생님이 꼼꼼하게 강의를 구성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비문학은 이제 이게 개정교과에 새롭게 좀 등장하는 비문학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일단 전기문과 중수필, 그 다음 논설문, 비평문 같이 묶어서 하고요. 강의와 토론 묶어서 하고요. 선언문, 규약문 요건 정말 새로 들어간 그런 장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기사문, 시평, 요 비문학 쪽의 핵심적인 것들을 이제 선생님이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개념 정리를 한 다음엔 당연히 핵심 문제풀이가 있습니다. 그 핵심 문제풀이를 문제를 여러분이 풀어보시고 핵심 문제풀이를 같이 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법. 여러분이 문법이 상당히 어려워서 문법 그냥 포기할래 이런 학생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문법은 한번 공부해 놓으면, 제대로 공부해 놓으면 안 틀려요. 별로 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문학 같은 경우에는 좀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문법이라고 하는 거는 변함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 문법 같은 경우에 공부만 꼼꼼하게 제대로 해놓으시면 정말 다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문법과 그리고 고전 문법으로 나뉘고요. 현대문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현대문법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웠던 품사나 성분 이런 것들도 있는데 그런 거를 일단 아주 쉬운 단계부터 선생님이 고등학교 단계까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줘요. 한 강에. 요 강의는 반드시 여러분이 듣고 나서 백지에다가 자기가 이렇게 시험을 보는 그 용어들이 좀 익숙해져야 되거든요. 시험을 봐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매 교과서마다 들어가 있는 것이 음운규칙하고 그 다음에 표준 발음에 대한 게 들어가 있어요. 표준 발음, 로마자 표기법 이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선생님이 그러니까 이전 교과서는 없었던 거예요. 근데 새로운 개정 교과서에 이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것이 이제 꼼꼼하게 선생님이 수업에 반영을 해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전문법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전문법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굉장히 이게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쉽게 여러분이 잘 접근할 수 있게끔 일단 국어가 걸어온 길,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 정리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훈민정음, 소화건해, 동명일기, 요게 제일 많이 출제되는 작품들이고, 요거는 새로운 개정교과서에 들어가 있는 작품인데 혹시 몰라서 선생님이 강의를 해놓은 거예요. 이 중에서 제일 많이 출제가 되는 게 훈민정음이에요. 훈민정음하고 소화건해는 정말 계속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를 하시면서 선생님이 이렇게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같이 올려드릴 건데, 그것도 하면서 계속 꼼꼼하게 이거를 이제 공부를 하면, 본문에 대한 이제 문법 공부를 하면 해석이라든가 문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간 거를 이렇게 선생님이 백지를 줄 거예요. 그럼 백지에다가 그거를 해석이라든가 이런 걸 좀 써가면서 자기가 스스로 자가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요. 요렇게 해서 이제 핵심 개념이 끝나면 핵심 문제풀이가 또 이제 같이 있고요. 핵심 문제풀이. 네, 이렇게 해서 그 교재, 첫 번째 핵심 개념 완성 교재가 좀 두껍게 있죠. 그거를 꼼꼼하게 공부하면 국어의 전체적인 게 정말 중요한 것들이 다 끝납니다. 선생님이 시가문학을 할 때도 단순히 작품만 막 이렇게 훑으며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독해를 하는 방법, 시를 어떻게 읽어나가는 것인가, 그 독해를 하는 방법부터 체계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원리부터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이 그러면서 시험에 나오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포인트들을 다 찝어가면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 강의를 정말 집중해서 잘 듣고 문제도 잘 풀고 그렇게 또 질문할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을 해주시면 게시판에서 선생님이 답변을 꼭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단계로는 퍼펙트 총정리, 그래서 이제 문학 작품들을 또 총정리를 하는 건데 여기 있는 작품들이 들어가면서요. 그러니까 개념 완성에 있는 작품들을 조금씩 이제 들어가면서 연관시켜서 다른 이제 16종 교과서에서 이제 그 또 다뤄야 하는 작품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작품들이 여기에 또 들어가 있고요. 웬만하면 많이 겹치진 않게 해놨어요. 많은 작품을 다루고 16종 교과서에 있는 걸 한 번씩은 좀 보고 가는 것이 좋기 때문에 그거를 단시간 안에 다 정리할 수 있게끔 전체적인 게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 파이널 적중 모의고사는 기출문제에 출제가 많이 되는 그런 작품들이면서 7차 개정교과가 분명히 개정교과가 범위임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나왔었던 6차에 나왔었던 비문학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출제가 돼요. 왜 그러냐면 16종 교과서기 때문에 그 16종 교과서 범교과서적으로 좀 출제가 되고 있어요. 약간 수능형 문제라던가 이런 것도 좀 나오는 게 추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이 파이널 적중 모의고사에는 기존에 어떤 그 나왔던 기출문제나 그런 것들을 수능형으로 해서 여러분이 잘 풀어낼 수 있게끔 모의고사 형태로 강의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3단계 학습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1단계 핵심 개념 완성, 요 강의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원리부터 전체 끝까지 다 다루기 때문에 전체적인 거를 꼼꼼하게 다룰 수 있는 것이 요 강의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제 퍼펙트 총정리, 적중 모의고사까지 해서 3단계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이 이 시험을, 검정고시 국어 시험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는 강의를 구성하였습니다. 혹시 어떤 그 질문할 거나 그런 게 있으면 꼭 게시판에 선생님하고 소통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본강 들어가서 열심히 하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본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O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